자, 본격적으로 대장동 항소 포기 후폭풍 이어갑니다. 시민단체 경실련이 오늘 외압 의혹을 비롯해 이번 사태 전반에 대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라는 성명을 냈습니다. 그에 앞서서 국민의힘은 법무부를 찾아서 장 차관의 사퇴를 촉구했는데요. 먼저 만나보시죠.
항소 외압, 범죄 비호, 정성호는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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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집단 꼭두각시 정성호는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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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이진수 차관은 수사 지휘권이라는 칼을 꺼내 보이면서 수사 검사들을 압박했습니다. 이 또한 명백한 수사 외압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이진수 차관 명백한 직권 남용입니다. 7,400억이라는 배임죄의 범죄 수익을 환수해서 국고로 돌려놓아야 될 그 의무를 저버리고 범죄자들에게 7,400억이라는 이익을 안겨준 또 다른 배임죄의 범죄자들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이진수 차관, 이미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법무부 장관, 법무부 차관이 됐습니다. 부끄러움을 안다면 즉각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자, 이 사퇴 촉구와 함께 국민의힘이 정성호 장관 또 이진수 차관을 직권남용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그에 앞서서 시민단체가 또 이 항소 포기 외압 의혹을 고발했고 오늘 경찰이 참고인 조사에 나섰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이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 특별법을 또 대표 발의한다고 합니다. 자, 구자룡 변호사님, 국민의힘에서 아주 전방위적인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부정입니다. 부정이기 때문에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힘이 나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사례가 없었습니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는데 지금 다들 아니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묻힌다라고 하면은 저는 앞으로 검찰이 그냥 민주당 성향에 맞는 사람들만 남아가지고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소 취소까지도 프리패스가 될 것이다라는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실체 진실이 반드시 밝혀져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민주당 분들이 무책임하게 민사소송으로 하면 됩니다라고 하길래 민사소송으로 하면은 드는 비용을 계산해 봤거든요. 법원에 납부해야 되는 인지대만 24억이에요. 24억에 세금을 내고 시작해서 2심, 3심 올라가면 그 이상의 돈이 또 들어요. 그리고 나서 변호사비도 또 별도고. 근데 그러고 나서 이기는지 지는지는 변호사 역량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왜냐? 형사사건보다 민사소송의 난이도가 훨씬 높으니까.
네.
그냥 항소장 하나 내면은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였거든요. 이 어려운 내용을 간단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가 존재하는 겁니다.
미국의 독립선언서에서도 이렇게 돼 있어요. 국민들은 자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국가를 구성했고 국가가 자신의 권리를 지켜주지 못하면 새로운 정부를 구성할 권리를 갖는다. 왜 국가가 국민들을 포기하죠? 그러고서 각자 도생으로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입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직권남용에 대한 수사가 있어야 됩니다. 과거에 검찰총장, 검찰 그 차장이던 시절에 내사 종결 무마에 대해서 직권남용으로 유죄가 됐던 판례가 있어요. 이건 판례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항소 포기에 대해서 외압이 들어왔다라는 것이 당연히 형사처벌이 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형사사건은 당연한 것이고, 환수에 관한 특별법으로 해가지고 지금 뒷수습을 한다라는 거는 또다시 소급 입법에 대한 문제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왜 이런 어려움들을 다른 정당, 국민들에게 전가를 합니까? 이거는 누군가의 하나의 잘못으로부터 시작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점은 반드시 실체 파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차 교수님.
예.
자, 이런 상황에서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 경실련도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증거 왜곡, 무리한 수사, 정무적 고려 있었는지, 법무부, 대검, 대통령실에 부당한 개입이 있었는지 밝혀내야 한다. 이렇게 입장을 냈고요. 다음이요. 그래서 실제로 오늘 여야의 원내 수석이 국정조사에 대한 입장차를 좀 조율하기 위해서 만났답니다. 그런데 입장차만 확인하고 헤어졌답니다. 민주당은 국정조사 법사위가 주도해야 된다. 국민의힘은 아니다. 여야 동수로 별도 특위로 구성하자. 민주당은 국정조사 대상도 검찰 수사 과정의 문제만 하자. 야당은 무슨 말이냐, 외압 의혹까지 밝혀야 한다. 굉장히 이견이 있는데요. 민주당이 어떤 입장을 보였다고 보십니까?
일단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번에 그 경실련이 입장을 밝힌 부분에 상당히 좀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많은 국민들이 알다시피 경실련이 지향하는 가치가 민주당의 가치하고 상당히 부합되는 측면이 많잖아요.
네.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 지금 경실련이 사실 오늘 이 입장을 발표하면서 한 이야기가 이거거든요. 결국은 지금 충분한 해명이 되지 않았다. 국민들이 지금 이 사건의 실체를 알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필요하면 국정조사까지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저는 이 사안과 관련해서 국정조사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물론 지금 여야 모두가 국정조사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말 그대로 동상이몽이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지금의 위원회를 국정조사의 주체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건 뭐 크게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문제는 국정조사의 방향과 목표거든요. 일단 뭐 지금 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 대장동 이 사건 자체가 정치적 기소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하지만, 그러나 국민적인 눈높이로 봤을 때는 지금 당장 발등의 불이라고 할 수 있는 대장동 항소 포기와 관련된 여기에 대한 의혹들을 먼저 들여다봐야 된다는 것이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국민의 눈높이, 그 국민의 상식선의 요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바로 이것을 지금 경실련에서 이야기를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 어느 한쪽이 일방통행을 하면 어차피 국정조사가 시작된다 하더라도 결실을 못 거두는 만큼 여야가 합의를 한다고 한다면 좋다. 그럼 서로 두 개 다 하자. 그 대신 조금 기간을 넉넉하게 하더라도 하자. 그런 식의 정치적 대화와 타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의 여야 간의 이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쉽지 않다.
예.
그러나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국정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그에 대한 정치적 국가가 어디 쪽으로 향할지는 뭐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